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하나금융지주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금융지주 대표적인 우리나라 대형 금융지주사가 되겠죠. 예, 최근에 나왔던 이슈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포트 제목이 선제적 충당금을 쌓지만이라는 제목입니다. 동사의 투자 포인트는 핵심 이익과 매매평가 이익의 증가, 효율적인 비용 관리에도 불구하고 대규모 선제적 충당금을 인식했기 때문이다. 지속적인 충당금 적립에도 불구하고 CET1, 즉 보통주의 자본 비율은 12.8%로서 규제 대비, 규제는 10.5%입니다. 10.5% 규제 대비 200bp 이상의 자본 여력을 보유하고 있다. 주주 환원 정책의 일환으로 전분기에 이어 2분기에도 주당 600원의 현금 배당을 결의했다. 연초에 발표한 총 주주 환원율의 점진적 증대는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 또 다른 리포트인데요. 여기에 이제 아까 관련된 선제적 충당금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주가와 실적의 발목을 잡은 비은행이라는 제목입니다. M&A 관련 불확실성 해소가 필요하다. 상반기 대형 은행 중 상대적으로 부진한 주가 흐름을 보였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첫 번째 우선 환율이고 두 번째는 M&A 불확실성이다. 우리는 하반기 환율 안정, 우량자산 위주의 대출 성장으로 연말 13% 이상의 자본비율 달성 및 추가 주주 환원 정책 발표를 예상하고 있다. 하나증권의 적자 전환과 PD값 조정에 따른 선제적 충당금 2,703억 원 적립이 표면 실적 부진의 주요 원인이다. 참고로 하나증권은 CFD 충당금 518억 원, IB 투자자산 손상 차손 430억 원, 사모펀드 고객 보상금 533억 원 등을 인식하며 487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다. 은행과 그룹의 NIM, 즉 순이자 마진이 각각 7bp, 4bp 하락했다. 시장 금리 하락 부담을 카드 마진 개선으로 일부 방어하는 모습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충당금이라 나오는 게 바로 하나증권이 되겠습니다. 하나증권 관련돼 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충당금이 들어갔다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전반적으로 하나증권이 적자 전환됐습니다. 그걸로 인해 가지고 하나금융지주가 동반해서 실적이 좀 부진하게 나왔다는 거죠. 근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일회성 비용입니다.
꾸준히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일회성 비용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다음 분기 실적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하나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자, 지지대 같은 경우는 37,500원 됐습니다. 자, 37,500원의 지지대가 있고요. 자, 저항대가 4만원인데 오늘 39,950원이잖아요. 4만원은 뭐 바로 돌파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 구름대 있잖아요. 구름대가 바로 지금 4만원대 구름대 있거든요. 이 때문에 바로 돌파는 쉽지 않겠지만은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바로 44,500원의 1차 저항대, 49,500원의 2차 저항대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37,500원의 지지대, 1차 저항대는 44,500원, 2차 저항대는 49,500원 있다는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수급동향 보시겠습니다. 동영상 맨 마지막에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기 때문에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외국인 같은 경우는 한 달 동안 156만 주를 팔았습니다. 이때 지금 8월 초중반, 8월 한 중반쯤 되겠네요. 8월 중반쯤 이때 조금 많이 팔았어요. 그 다음에 샀다 팔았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은 현재 수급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트레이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 한 달 동안 68만 2천 주를 팔았습니다. 계속 지금 팔고 있습니다. 중간에 조금씩 사고 있지만은 계속 파는 기조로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투 지금 팔고 있고요. 보험 팔고 있습니다. 자, 투신이 팔고 있고요. 연기금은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자, 사모펀드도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이 종목 핸들한 수급은 바로 외국인이죠. 자, 신용비를 보시게 되면은 0.12%, 상당히 낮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코스피 200 종목이기 때문에 대차거래 공매도 상황 보시겠습니다. 대차거래 상황 보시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계속 좀 증가를 했다가 최근에는 증가하고 감소를 조금 반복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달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은 약한 42만 주, 42만 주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4만 2천 주죠. 죄송합니다. 4만 2천 주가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4만 2천 주면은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뭐 증가하고 감소하고 하면서 거의 정중동의 자세다. 그래서 증가하고 감소 조금씩 하면서 현재는 거의 뭐 한 달 전이나 큰 차이가 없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현재 증가하고 감소를 지금 반복하고 있죠. 한쪽으로 지금 끌고 가고 있지 않습니다. 상승하지도 않고 대차거래가 증가하지도 않고 감소하지도 않고 현재는 정중동의 위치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매도 상황 보시겠습니다. 공매도 같은 경우는 10% 이상이 중요하다 했죠. 예, 전 거래일에 14% 나오긴 했지만은 하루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대차 거래도 거의 정중동, 대차 거래 거의 변동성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공매도도 뭐 이렇게 적극적으로 좀 들어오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신용비율은 낮잖아요. 신용비율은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같은 경우는 위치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시적인 하나증권에 대한 충당금 관련돼 가지고 실적이 안 좋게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일회성 비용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 다시 실적은 돌아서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 보겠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을 보는 이유는 뭐라겠죠? 바로 이제 갑자기 생각나네요. <laughs> 예, 아무튼 예, 계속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제 아시죠? 예, 갑자기 생각나니까 생각 안 나네요. 예, 국민연금에서 8% 가지고 있고요. 블랙락에서도 가지고 있습니다. 더 캐피탈 그룹 컴퍼니에서도 5.5%. 아무래도 은행주 같은 경우는 어느 한쪽에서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국민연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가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M&A 관련된 이슈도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어떤 회사인지 다 아시죠? 예, 금융지주사입니다. 자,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자, 작년에, 여기서는 이자 수익이 되는데, 이제 일반, 제조로 보시게 되면은 매출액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매출액을 말씀드릴게요. 예, 그래야지 여러분들 이야기 편하시니까. 자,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15조 8천억에서 올해 20조 8천억, 내년에 22조까지. 예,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4조 6,900억에서 올해 5조 1,000, 내년에 5조 2천억. 예, 조금씩 좋아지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도 작년에 3조 6천억에서 올해 3조 7천억, 내년에 3조 8천억. 좋습니다. 계속 좋아지고 있는 거죠. 자, 1분기는 지나갔고요. 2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이 작년에 1조 1,300에서 올해 1조 3,300억. 예, 아까 전반적으로 그렇게 썩 좋지 않겠다고 그랬는데 실적은 나쁘지 않네요. 괜찮습니다. 자, 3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1조 4천억 원대에서 올해 1조 3천억 원대까지 조금 감소합니다. 자, 4분기 같은 경우도 작년에 9,800억에서 올해 9,700억까지. 그렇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3분기, 4분기로 갈수록 실적이 그렇게 썩 좋은 느낌은 안 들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배당금은 이제 좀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아무래도 이제 은행주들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고배당주로 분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관련돼가 조금 이따 조금 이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채 비율하고 유보율은 이게 의미가 없죠. 예, 금융지주사입니다. 금융사다 보니까 부채라는 게 뭐 돈으로 어찌 보면 돈 장사를 하는 회사들이잖아요. 금융사 같은 경우는 이제 대출을 하고 그 다음에 대출에 대한 또 이제 이자를 이제 저축한 사람에 대해서는 이자를 주고, 적금한 사람은 이자 주고, 그러니까 뭐라죠? 대출과 이자의 그 마진을 지금 먹고 사는 회사잖아요. 쉽게 말하면은. 그렇다 보니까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는 큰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내년 기준으로 24%입니다. 예, 상당히 좋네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작년에 영업이익률이 6.6%였거든요. 예, 올해가 24%, 내년에도 23.9%이기 때문에 24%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반 제조업이 5에서 8%를 감안하면 어땠습니까? 거의 한 3배가 넘죠? 영업이익이 3배가 넘습니다. 상당히 괜찮죠. 자, EPS 같은 경우는 13,100원, 151원, BPS는 142,654원입니다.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금융 관련된 금융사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어떻게 본다 했죠? 자, PER로 보는 게 아니라 PBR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융, 돈과 관련돼 가지고 하는 그런, 쉽게 말하면 그죠? 보험, 증권, 은행. 이 금융사 같은 경우는 어떻게 계산한다겠죠? PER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PBR로 계산합니다. PBR이 14만 2천원이거든요. 참고해 한번 보시겠습니다. 14만 2천원이면은 자, 4, 32, PBR로 한 0.3배 수준이네요. 예, 상당히 지금 저평가 상태입니다. 0.5배는 기본적으로 줘야 되는데, 14만 2천원에 14만 2천원에 예, 39,950원 볼까요? 한번 볼까요? 14만 2천원이었죠? 나누기 39,950원. 예, PBR로 3.5배입니다. 상당히 지금 저평가된 상태란 거죠. 예, 거꾸로 했네요. 39,950원 나누기 얼마였죠? 예, 점점 기억력이 잘 생각 안 나요. 14만 2,654원이에요. 그래서 그냥 하죠. 142654는 예, PBR 0.28배입니다. PBR 0.28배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도 한 0.5배는 줘야 되는데. 자, 보시게 되면 어디서 매출액이 나오느냐? 자, 유가증권 및 처분 이익. 예, 그러니까 하나증권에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자 수익. 예, 그리고 하나은행이 되겠죠. 하나은행, 외환은행, 외환거래 이익. 예, 바로 이제 하나금융지주가 하나외환이잖아요. 쉽게 말하면 외환은행이 있기 때문에 예, 외환거래 이익이 나오는 겁니다. 물론 다른 회사도 다 나오긴 하는데 특히 좀 더 나온다는 거죠. 수수료 이익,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상당히 많습니다. 예, 다 보시면 하나생명보험, 하나은행, 하나저축은행, 하나증권, 하나카드, 하나캐피탈, 하나손해보험. 근데 저는 항상 헷갈리는 게 하나금융지주의 그 회사들하고 한화그룹하고 가끔씩 그냥 듣기만 하면 헷갈릴 때가 있어요. 예, 하나그룹은 그냥 하나고 한화라고 이야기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하나 뭐 그런 식으로 한화그룹인데 하나라고 그냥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무튼 관련된 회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다 은행, 하나은행이 가장 크죠. 예, 그리고 나머지 다 증권, 캐피탈, 카드, 예, 생명보험, 저축은행, 손해보험, 예, 상당히 많습니다. 쭉쭉쭉 상당히 많죠. 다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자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금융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엄청 많네요. 예, 쭉쭉 내려도 끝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저기를 한번 볼까요? 배당을 볼까요? 네, 배당 8.45% 나오긴 했지만은, 자, 대충 보겠습니다. 자, 3,350원이네요. 작년에 3,350원을 줬습니다. 그러면은, 자, 39,950원. 3,350원이었죠? 3,350원 나누기 39,950원 곱하기 100. 예, 8.38%입니다. 예, 8.38%입니다. 제가 항상 이 방송 때 말씀드리고 있죠. 뭐라고 말씀드리냐면은 고배당주의 기준은 딱 몇 퍼센트나 못 박아져 있는 게 아닙니다. 기준금리의 2배 이상이 돼야만이 고배당주를 부르게 됩니다. 가끔씩 보면은 뭐 6%대, 5%대 배당을 주는데 고배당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가끔 있습니다. 예, 현재 기준금리는 3.5%입니다. 3.5%이기 때문에 기준금리의 2배가 돼야만이 고배당주로 분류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3.5% 2배 얼마죠? 예, 7%입니다. 7% 이상이 고배당주란 거죠. 예, 동사는 현재 8%대의 배당을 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예, 고배당주로 분류된다는 거죠. 그래서 만일 고배당주라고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7%가 안 되는 배당 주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예, 그런 회사들은 굳이 고배당주도 아닌데 배당을 바라보고 갈 필요는 없잖아요. 차라리 7% 이상 주는 고배당주로 옮기는 것도 방법이 됐습니다. 어차피 배당 보고 움직이신, 배당, 고배당을 생각하고 가신 거잖아요. 그런 종목들은 차라리 그런 종목은 아예 말 그대로 7% 이상 주는 대로 가야죠. 차라리 참고하시 바랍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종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금융지주 오늘 종가가 39,950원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2년 대비 23년 영업이익 10.4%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멘텀으로는 미국의 신용평가사인 피치가 미국 70여 개 은행의 신용등급 하향 조정의 여파로서 국내에 있는 은행주들 동반 하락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찾아봤더니 미국은 이제 고금리가 되잖아요. 미국은 이제 기준금리가 상당히 높잖아요. 우리나라보다 2% 높기 때문에 고금리로 인해서 수익성이 악화될 것을 우려된다는 거죠. 근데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그렇게 고금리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지금 뭐 최근 몇 달 동안 계속 기준금리를 동결했잖아요. 그래서 미국하고 우리나라가 지금 기준금리 격차가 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미국같이 고금리로 인해서 수익성 악화될 우려는 없습니다. 현재는 국내 기업은 그렇다는 거죠. 참고하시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으로 인해서 하락했지만은 제가 봐서는 배당 매력은 오히려 더 좋아진다는 거죠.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차트 추세인 RSI는 60.4입니다. 그래서 과열구간인 70까지는 약간 10포인트 정도 남아있고요. 수급 추세인 money flow index는 66.7입니다. 그래서 과열구간인 80까지는 약간 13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추세, 수급 추세 동반 약간의 상승할 여력은 남아있다. 그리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볼린저 밴드. 자, 볼린저 밴드 한번 여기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한번 볼까요? 예, 볼린저 밴드. 자, 상단은 39,150원이네요. 자, 볼린저 밴드 상단은 39,150원입니다. 자, 정리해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하단을 보겠습니다. 자, 하단은, 볼린저 밴드 하단은, 36,900원이네요. 36,900원. 예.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전을 외국인 핸들하고 트레이딩하고 있고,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2년 대비 23년 영업이익이 10.4% 성장을 고생합니다. 모멘텀으로는 피치가 미국의 70여 개 은행에 대해서 신용등급 하향 조정 여파로서 국내 금융지주사들이 동반 하락했습니다. 그 이유는 고금리에서 수익성 악화가 우려된다. 추세적으로는 차트 추세인 RSI는 60.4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 약간 여유가 있고요. 수급 추세의 money flow index는 66.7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 약간 여유가 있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은 39,150원, 하단은 반대로 됐네요. 예, 죄송합니다. 상단이 3만 맞네요. 예, 39,150원 맞습니다. 이게 지금 볼린저 밴드보다 캔들이 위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캔들에 따라서 볼린저 밴드가 같이 움직입니다. 현재는 95.44%가 볼린저 밴드 상단과 하단 그 사이에 있는데 그 나머지는 상단보다 위에 하단보다 밑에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캔들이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가 다음에 움직인다. 그래 보시면 되겠고요. 저항대 같은 경우는 44,500원, 지지대는 37,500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객관적인 보조 지표가 되겠고요. 저항대와 지지대 같은 경우는 추수기에 주간이 들어갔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 오늘 하나금융지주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